F 시리즈인데 이미 나 F 이, F 이십오 라이트, F 삼십오 라이트.
그러면 지금
나 에프 이십이 랩터.
빨리 중계해 형. 아, 형도 다시 시작해.
중계를 해드리겠습니다, 여러분.
형도 타면서 해.
자, 이쪽으로 가서 일단 하이는 F,
형도 참전하라고.
어?
형도 참전해.
그래.
빨리 알았어. 빨리 형 빨리. 오 분 후에 킬, 아니 일 분 후에 쿨 타임.
그리고 나는 빨리 뒤지, 뒤져야지.
일 분 후에 쿨 타임. 빨리 형도 타.
어떤 거? 어떤 거?
형, 형 F 시리즈 타.
에프 이십 에이, 나 랩, 에프 이십이 에이 랩터?
빨리. 어 그래 그거 타.
아, 그거 나 있, 그거 내가 탔어.
잠깐만. F,
나는 에프 삼십오 라이트닝 탔어.
설마 두 개밖에 없는 건 아니겠지?
아니야.
F 시리즈 되게 많아.
에프 이십이, 에프 이십이
에프에이 십팔 에프, 에프 십사 디, 에프 십사 디,
에프 십팔 타. 에프 십팔이 더 좋아. 아직 킬 타임 아니다.
알아.
십오 분부터 킬 타임이다.
오케이.
십오 분? 너 괜찮겠니?
에프에이 십팔 에프, 몰라, 나, 나 이거 그 진짜 F 시리즈 아니더라도 일단 F가 들어가기 때문에 나는 쓴다.
어, 그냥 빨리 해.
어,
어, 나 렉 먹음.
어, 축하.
나도. 아우.
축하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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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아, 아.
렉 오지는데? 빠성이가 비행기 타서 그런가 봐.
뭐라고?
어? 어? 뭐가?
너무 높이 올라왔나? X도 오백칠십사야.
<laughs> 아, 미친. 빨리 내려가. 내려가.
Y 몇까지 내려갈까?
이, 이백 몇 가지만 내려가.
나 Y 백오십인데.
Y? 잠시만, 너무 높...
자,
나 Y
너무 멀리 왔어.
그러면은,
지하로, 나, 나 물속에 있어, 물속.
그러면 kill, kill time, 어, 오 분 이십팔 분으로 하겠습니다.
나 물속에 빠짐. 그래요.
십팔 분?
음, 이번엔 유도전으로, 이번엔
근데 나 너무 멀리 왔는데?
빨리 날아올라, 형.
유도전으로 할 거임.
나 빠범이 형이다, 빠범이 형. 아직 킬 타임 아니야.
여기 있다.
십오 분부터라며.
아, 진짜.
와, 근데 진짜 누가 렉 오지게 걸린다!
십팔 분부터야. 십팔
<laughs>
근데 우리 너무 멀리 왔어.
분부터라고. 아, 빨리 나갈게. 빨리!
We go too far, we are. 그 다음에 사실 나도 잘 모르겠다. 하여튼 막, 막, 그렇,
슝, 명장면. 우리 명장면, 빨리 중계나 해요.
그래, 나 죽을게, 그럼.
중계하면서 하라고. 나도 중계 도와줘.
와, 붕.
여기는 전투를 하면서 하고 있는 중계석입니다.
중계를 해드리겠습니다, 여러분.
예, 안녕하세요. 캐스터 겸 선수인 김 캐리어입니다.
중계.
아싸. 근데 유일하게 유진이 형이 안 보이네요.
네.
저기
나도 상.
네.
빠범이 형은 보이거든요?
네, 저 포기요.
지금 고도 낮추고 있는 빠범이 형이 보입니다.
네, 포기요. 됐고.
됐고, 저, 저는 그냥 포기요. 이런 거 포기하는 게 빨라. 포기하는 게 이기는 거야.
그럼 그거 하세요. 님 중계 좀 하세요. 그 비행기 타고. 빨라야 하니까.
예, 예, 예.
우리 잡으려면.
예, 근데 다 안 보,
형도 참전은 해, 그냥. 재미를 위해서. 근데 유진이 형이 안 보입니다.
예.
유진이 형 잡으러 가볼까요? 저 따라오세요.
예, 됐고요. 다, 저는 님들, 님도 안 보임.
저 바로 앞에 있는데. 여기 있잖아요. 제 위로 지나간 거 님 아님?
한번 계속 내려볼게요.
아, 왜 내려가요? 저 뒤에 있어요, 바로.
어, 근데 이거 수육, 수육, 양육이다.
수륙 양용.
육,
이거?
아니야.
수,
이거 물에 빠지면 죽,
나는 물에 빠져도 안 부서짐.
육, 양,
근데 여기 자연월드잖아. 잠시만, 우리 어디까지 온 거야? 자연월드까지 나왔는데?
수, 육, 양, 육.
응?
아니야.
형, 나 따라와. 내가 가는 길 알려줄게.
이게 아닌가?
따라와.
퐁당.
우리 너무 멀리 왔어. 엑스 육백육십오 점 사. 형, 가는 길 이쪽이야. 나 따라오고 있어. 육백사십오 계속 줄어들고 있어. X만 줄어들면 되거든. Y는 고도라서.
S만 줄어들면 됨?
X, 어, Z는 줄어들 필요 없어. X만 영이 되면 우리가 출발한 곳이 나와. 형, 나 잘 따라오고 있어? 안 따라오는데, 저 형.
X만 줄이고 있어.
X! 나 지금 X 삼백육십일.
삼백육십일? 존나 머리 같네.
으이, 으이. 그 막, 내 머리 휘날리고 있음.
너네 어딨니, 지금?
머리 나옴.
너네 지금 어디야?
형, X 영으로 와. 아니, X 백으로 와.
백?
엑스백?
어. X 백에서 시작하자. 오, Y는 백육십오. 잠시만! 왜 미사일 쏴?
너네 어딨니?
잠시만, 어디 있는데?
너네 도대체 어딨니?
아니, 빠범이 형이 나 때리거든?
엑스 백으로 오라고?
X 백에서 시작하는 거라고요.
엑스 백?
어, 그 전에 때린 사람 누구냐?
너네 도대체 어딨니? 엑스 백으로 간다, 일단.
나도 가고 있다.
근데 Z는 얼마?
Z는 필요 없고,
아니, 제토 필요 있을 것 같아.
Z는 꼭 필요하단다.
구백, 잠시만, 내가 제, 내가 가장 가깝거든, 백에서?
마이너스 백 아니면 그냥 백.
그냥 나는, 빠성은 티피를 시전했, 잠깐만.
마이너스 백.
잠깐만.
마이너스 백으로 오세요.
나 X 마이너스 백 근처야, 이제.
빠성은 티피를 시전했다.
나 이제 마이너스 백이에요. 어?
빠성은 티피를 시전했다.
뭐야. 빨리 전투기 타자.
그럼 자연월드인데?
여기 나 백이다, 오바.
야, 여기는 못 떠.
나 불시착했어.
쾅.
나무에 부딪혔어.
아,
<laughs>
여긴 못 떠.
나무 위에서 슝 떠. 아니면 거기서 살짝이라도 뜨든가. 엑 플러스 사십.
못 떠. 아, 여기 뜨겠다. 여기 조금만 다듬으면 뜨겠는데?
좀 다듬어서 떠봐.
난 그냥 띄운다. 나무 위에서.
나 착륙 좀 해보고. 나 잠시 착륙 힘들어.
그냥 나무 위에. 와, 나무 위에서 뛰었다.
힘들다.
활주로 따위 필요 없네.
음... 잠시 착륙입니다.
이건,
X 몇?
저 잠시 착륙 좀 할게요. 어, 잠시만. 나, 내 손, 아. 나 잠시 나와서 쉬고 있음. 형 도착할 때까지. 형, 빠범이 형, 띄우지 마, 아직.
왜? 지금 나 공항 만들, 활주로 만들고 있어. 혹시 몰라서.
어디?
X 몇, Z 몇?
나도 몰라, 나 지금.
그냥, 나, 나 지금 에프 쓰리가 안 먹혀. 갑자기.
그래.
형, 어딨어?
그래서 그냥 티피를, 그냥 티피를 시전해.
그래.
저 형 어딨어?
맞다.
왔어? 이제 각자 비행기에 타시죠.
이 정도면 충분히 뜨지 않을까?
난 여기서도 뜨는데?
그냥 나무 위에다가 비행기 하나 놓고 그냥 앞으로 밟으면서 하늘을 쳐다보고 있으면 알아서 떠.
맞아.
됐어.
그래서 활주로 필요 없음. 나 갑바 좀 벗을게. 갑바 벗어.
여기도 활주로라고 하, 하긴 좀 많이 민망함.
활주로가 있어?
아니, 얘가 만들고 있대.
만들고 있어? 빨리 날아올라.